자, 잠이 더 들어버렸어요. 잠들었죠요. 우리 행복이 눈 떠볼까요? 그리고 자, 음, 졸려고 하는구나. 자, 우리 행복이가 또 잠들었어. 먹이면 또 먹이고 하지 말고. 그랬어. 어, 그랬어. 아이고, 힘들었구나. 트림 시켜줄게. 자, 트림 한 번 더 시키자. 자, 눈 떴나요? 이러니까 먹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네. 자, 안녕하세요. 맘트미의 김영미입니다. 오늘은 출산하고 칠십오 일 된 남자 아기를 키우고 있는 산모님 집에 방문을 했습니다. <laughs> 칠십오 일 동안 아기를 키우면서 여러 가지 힘든 부분들이 있었죠.
네. 행복이가 처음에 조련에서 나올 때부터 먹으면 금방 잠이 들어버리고 빠는 힘이 되게 약한지 조금만 빨다가 지쳐서 잠들거나 또 막 울고 화내고 발버둥 치고 막 하면서 빼고 사레도 너무너무 잘 걸리고 그래서 수유를 정말 한두 시간에 걸쳐가지고 애기를 안고 막 끊어서 트름시키고 그러면서 지금 먹여왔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혹시 양이 적을까 봐 그 애가 먹는 데까지 먹이다 보니까 그렇게 칠십 일 가까이 키웠는데 너무 힘들기도 하고 애기가 먹는 시간이 즐거운 게 아니라 너무 고통스러워 보여가지고 예, 좀 낫게 해주고 싶어서 문의를 드리게 됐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빠는 문제가 힘들어 보여서 우유병도 여러 가지를 바꿔보셨죠?
예, 시중에 파는 건 진짜 거의 다 물려봤거든요. 그래서 제일 유명한 그 모유실감?
네. 네.
처음에 그거는 되게 단단한지 애가 몇 번 진짜 빨지도 못하고 지쳐서 잠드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물렁한 같은 모양으로 물렁한 걸로 이제 모유물 먹여봤는데 또 그건 또 너무 사레가 걸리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 젖꼭지 모양이 좀 너무 슬림한 게 안 맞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스와비넥스?
네. 음. 네.
그거를 사용을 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길쭉해서 빨대처럼 물지 않으면 너무 이렇게 헛꼭질을 하고 그래가지고 끝에만 물려서 먹였었는데 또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반은 사레를 걸리면서 먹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양이 좀 적고 비슷하게 좀 길쭉하면서 끝에 통통한 그린맘으로 지금 먹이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애가 먹는 거는 그래도 비교적 이제 사레는 안 걸리고 하니까 편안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먹는 시간이랑 발버둥 치고 화내고 울고 하는 거는 아예 사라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요. 이렇게 애기들 잘 안 먹을 때 엄마들 마음이 가장 속상하죠. 또 칠십오 일 동안 이렇게 애쓰면서 잘 먹이려고 애쓴 모습에 정말 <laughs> 큰 박수를 보냅니다.
네.
<laughs> 애쓰셨어요.
네.
그리고 애기들이 한 번 잘 먹으면 또 기분이 좋았다가, 어, 한 번 또 못 먹으면 또 기분이 나빴다가, 또 급 다운되었다가 그런 시간들로 한 칠십오 일 지났는데, 그러다 보면은 엄마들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애기들도 힘든 상황이 되었거든요.
네. 네. 네.
소아과 의사도 만나봤죠.
네.
근데 몸무게 잘 느니까 문제가 없다고 하죠.
네. 네.
그래도 문제는 있다 이거지.
네.
아, 내가 보니까 우리 행복이가 약간 아래턱이 들어가 있어요.
아.
위에 입술하고 아래 입술이 이렇게 딱 맞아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붙어서 이렇게 진공을 완전하게 만드는 거, 요걸 latch on이라 그러는데 이게 잘 안 돼요.
네. 네.
왜냐하면 여기 약간 뜨거든요.
네.
그리고 입에 들어가서도 잘 안 맞아요. 이게 겉돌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아기들이 우유병을 빨 때에 네. 여기 아래 입술에 말려버려요.
음.
어, 여기 힘을 잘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아.
여기 볼 근육의 힘, 음?
네.
그리고 또 아래턱의 힘, 여기에 힘을 한 팔십 퍼센트를 쓰게 돼요.
네.
여기 위에 입술은 뚜껑이에요, 그냥.
네.
가장 중요한 건 그러니까 이 녀석의 구강 구조에 딱 맞는 우유병으로 가야 되는데 이런 게 낫냐 저런 게 낫냐, 그거보다는 중요한 건 엄마가 빠는 거를 보면서 아, 우리 아기가 빨고 삼키고 숨 쉬는 게 이 우유병이 제일 낫다 그러면 그거를 꾸준히 써주는 게 좋아요.
네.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알겠어요. 입술도 이렇게 항상 말리더라고요.
지금도 우유병 꼭지를 잘 못 물었어요. 자, 한번 제가 도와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위에 입술을 먼저 빼고 이렇게 각도가 아래 입술을 많이 빼줘야 돼, 이 녀석은. 어. 자, 다 들어가야 돼요.
네.
이렇게 여기 하얀 부분이 아무것도 안 보이도록 다 들어가야 되고, 살짝 눌러주면 혀에서 더 잘 물을 수 있어요.
네. 음.
지금, 지금 이렇게 되는 거는 분비 속도가 너무 느려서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애는 또 사례가 너무 <laughs> 걸리던데.
지금 여러 번 빨고 몇 번, 여러 번, 여러 번 빨았는데 삼킴이 거의 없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봐봐, 분비 속도가 너무 떨어져서 그래요.
음.
봐봐요. 계속 여러 번 빨고 삼킴이 거의 없잖아요.
네.
분비 속도가 너무 느리면은 애기들이 먹는데 오래 걸리고, 일단 분비 속도가 느린 것도 자기 마음에 안 들어요. 안 나오는 걸 또 막 짜증내게 되어 있어요.
아, 미안해. 아, 서진아. 근데 얘가 한번 화나면 잘 안 돼가지고.
아까보다 조금 낫긴 한데 이것도 약간 느리다.
네. 근데 얘는 아무리 칼칼 나와서 입에서 이렇게 넘쳐 흘러도 이렇게만 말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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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는 리듬이 쭉 빨고 삼키고 쭉 빨고 삼키고 이렇게 되는데, 여러 번 빨고 한 번 삼키고 여러 번 빨고 한 번 삼키고 이렇게.
네, 그렇죠. 삼키고. 네.
그러니까 이제 지쳐버리는 거예요, 애기들이.
네. 습관이 이렇게 돼버렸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그건 아니에요.
애기들이 그렇게 빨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어. 음.
자, 내가 한번 먹여볼게요.
예.
잠들었죠요? 살짝 잠이 들려고 해.
이게 분비 속도가 너무 느려요. 이렇게 빨다가 잠들어 버려요. 엄마 젖 빨 때도 이렇게 약하게 나오면 잠들어 버려요. 분비 속도가 굴컥 굴컥 이렇게 리듬감 있게 삼킬 때는 삼켜야 되니까 잠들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간질간질간질 나오면은 초반에 조금 빨다가 벌써 잠들어 버려요. 조금 더 큰 거 없어요.
좀 더 큰 건 없고 이거보다 잘 나오는 게 수아비넥스밖에 없거든요.
어. 어, 수아비넥스 한번 줘볼래요?
네, 잠시만요.
에헤이. 이러니까 먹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네. 자, 분비 속도 느려요. 이렇게 잠들려고 하면 아기를 몸을 세워서 트림도 시켜주고, 자, 눈 떴나요? 아까 잠들어가다가 이렇게 몸 세워주면 아기들이 깨어나게 되어 있어요. 분유를 먹여도 나랑 딱 엄마랑 이렇게 딱 붙게끔 안고, 이게 팔꿈치 완전히 안정감 있게 딱 이렇게 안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자, 한번, 어, 그래 그래. 일단은 음, 이 속도가 맞아요.
아,
삼킴이 달라요. 그죠?
네.
아까랑? 이게 수아비넥스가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예.
지금 고개 각도나 이런 허리 각도 같은 것도 혹시 영향이 있나 싶어서 어느 정도 좋은지.
음. 어, 지금 애기 허리 볼래요? 허리 떠 있어요. 어, 내 무릎에 앉아 있고, 어, 이렇게 떠 있고, 지금, 음, 고개 각도가 이렇게 앞으로 젖혀지면 안 돼요.
음, 예. 고개는 살짝 뒤로. 네. 네.
어? 그리고 너무 뒤로 이렇게 많이 젖혀져도 빨고 삼킬 때 근육이, 목 근육이 너무 이완돼 버려서 삼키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적당한 각도로 이렇게 붙고, 지금 아까 중지 턱힘이 약한 아기이기 때문에 중지를 이렇게 우리 행복이 턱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잡아줘요.
네. 네. 아, 네.
잡아주고, 그리고 자, 음, 졸려고 하는구나.
그러니까 아직도 이게 자는 거랑 먹는 게 다 붙어버려가지고 졸려도 쩝쩝거리고.
어, 그게 음, 분유병을 이렇게 빨면서 엄마 젖을 빨든 우유병을 빨든 이렇게 빨고 빠는 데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불과 한 십 분밖에 안 돼요.
네. 네. 네.
정말로 잘 빠는 아기들이 한 십오 분? 음, 그러니까 이 십 분 안에 엄마들이 빨리 먹여야 돼요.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잠이 들어버리는 이유는 분비 속도가 느려서. 자, 그러니까 자, 이렇게 행복이한테 약간 우유병을 뺄 듯이 자극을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잡아당겨서 어, 얼른 먹어라 재촉하는 거고, 또 이렇게 볼 근육을 만져주면 아, 우리 엄마가 빨리 먹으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살짝 졸아가려고 할 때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잠이 들어서 꿈나라 가버리면 그때부터는 소용이 없어요.
네. 네.
이렇게 눈이 사-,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눈이 떠 있구나, 이렇게 할 때 행복이 얼른 먹고 자야지, 어, 집중할 수 있게끔 이렇게 혀를 볼 근육 그리고 턱 쪽, 아, 우리 엄마가 빨리 먹으라고 하는구나, 조금 더 집중해요.
음. 네.
엄마가, 어, 우유병을 여러 개를 제품을 다 바꾸면서 어, 우리 아기한테 맞는 우유병이 어떤 건지를 찾아낸 것처럼 많이 먹이기 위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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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안 빨거나 또 이렇게 먹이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이거는 다 원인이 있어요. 그 원인 제거가 안 되면 이런 방법으로 저런 방법으로 아무리 방법을 바꿔도 좋아지지 않아요. 엄마가 보기에는 안 빨고 어떤 거가 습관이 되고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 얘도 할 말이 많아요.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먹고 살기 힘들어요.
네.
내 맘에 안 들어요. 젖이 나오는 속도, 내 입에 들어와 있는 우유병의 모양, 어, 이런 것들이 애기의 구강구조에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런 거가 안 맞으니까 빨기가 어려운 거예요. 얘한테 맞춰만 주면 바로 오늘부터 먹는 양이 늘어요. 자, Hello, 주무십니까? 한 번 더, 더 채워주세요. 먹이는 김에 더 먹이게. 우리 행복이 눈 떠볼까요? 어휴, 극했어요. 자, 우유병을 잡을 때 요렇게 잡고 요렇게 애기 혀의 길이가 요만큼은 들어가야 돼요. 요만큼 들어가게 하고, 그래서 이 우유병을 살짝 잡아서 눌러주듯이, 그러니까 엄마들이 그냥 이렇게 잡고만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애기가 혀로 여기 부분을 감았는데 놓쳤다가 빠졌다가 놓쳤다가 빠졌다가 이러면서 빨고 있어요.
예.
근데 애기들은 그게 되게 싫어요.
예. 그래서 막.
어, 그러니까. 그리고 약간 아래턱이 약하니까 여기 중지로 엄마가 네. 아래턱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잡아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애기들이 혀에 들어온 유두가 아기 혀가 완전히 그 유두를 완전히 잘 감았고, 그리고 눌러주니까 진공 상태가 잘 되었고, 그러면은 아기가 내 맘에 들게 잘 감았어, 이렇게 딱 자기가 느껴요. 그러면 그때부터 신나게 빨아요. 어, 애기들은 그걸 다 자기가 감각으로 본능적으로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잘 안 되면은 못마땅한 거죠.
네.
잘 안 빨아요.
네.
그래서. 자, 아, 아, 그렇지.
해주고.
아기에 이렇게, 그렇죠. 자, 톡톡 치거나. 자, 잠이 더 들어버렸어요. 제가 좀 깨워드릴게요. 자, 우리 행복이가 또 잠들었어. 자주 먹이는 것 자체가 힘드니까 이렇게 한번 먹일 때 좀 깨워가면서 먹이고, 힘이 들어도 한번 먹일 때 푹 먹이고 간격을 조금 띄어서. 자, 제가 먹여볼게요. 자, 자, 다시 한번. 자주 먹일수록 더 잘 안 먹어요. 깨면 또 먹이고 깨면 또 먹이고 하지 말고.
예, 예. 아, 이렇게, 예.
어, 소리 들렸어, 소리 들렸어. 어, 그랬어. 자, 아이고, 힘들었구나. 자, 트림 시켜줄게. 팔 빼고. 자, 애기들이 어쨌거나 이렇게 자기가 살이 들렸잖아요. 위기위식이거든요. 그러면 바로 몸 세워주세요.
예.
가장 좋은 약이에요. 아까처럼 어, 몸을 약간 눕힌 상태에서 자기가 세워야 자기 몸을 이렇게라도 움직일 수 있으면서 자기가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안 되고 눕힌 상태에서는 막 삼키려고 막 이렇게 바덩치다가 자기가 놀래요.
아,
어, 그러니까 얼른 지체하지 말고 빨리 몸을 세워서 살이 들렸구나. 어, 좀 두들겨주고 얘가 숨을 좀 쉬고 호흡을 좀 가다듬을 수 있도록, 그래서 좀 안정이 되게끔 어, 조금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은 또 이렇게 바로 좋아졌죠.
네. 네.
네. 그러면은 다시 또 수유해도 돼요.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아기가 칠십 일 넘어가니까 좀 장난기가 생겼는지 이걸 그냥 막 씹어보고 막 이렇게 자기가 꽉 물고서 막 웃으면서 도리도리 막 하고 장난치는 <laughs> 시간이 좀 생겼어요.
에, 먹다가 아, 네, 이젠 눈이 잘 보여요.
네, 네,
아기가 그것도 또한 아기의 언어인데, 어, 먹기 싫어요, 엄마.
네, 네.
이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먹기 싫구나.
네, 네,
철수. <laughs> 애기들이 어, 먹기 싫을 때 거절하는 거, 어, 혀로 낼름낼름 음, 못 들어오게 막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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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엄마가 넣어주면 한쪽으로 밀어서 씹어요.
아, 맞아요. 네,
질근질근 이렇게 씹기도 하고, 안 그러면은 우 이렇게 헛구역질 하기도 하고, 다 어, 지금 먹기 싫어요.
네, 학교,
거부 증상이거든요.
어,
그러면은 아, 먹기 싫구나. 엄마가 빨리 포기해야 돼요. <laughs> 뭔가가 이렇게 뿡 하고 싶을 때도 안 먹고요.
네.
음. 자, 트림 한 번 더 시킬까? 자, 트림 한 번 더 시키자.
그래서 막 점점 무거워져서 이렇게 앉혀서 트림을 시키고 싶은데 너무너무 싫어하면 그냥 하지 말아야 될까요?
엄마가 편하게 애기 못 키워. <laughs> 어, 그건 엄마 마음이고 얘 마음은 우리 엄마가 나를 좀 안아서 움직여줬으면 이렇거든요.
예. 아, 예.
<laughs>
처음에는 무서워서 그런가 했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엄마가 편하게 못 키워요.
예. 그냥 아기 하자는 대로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그 뭐 혀를 내밀거나 헛구역질하면 그냥 얘는 충분히 지금 먹었구나 생각을 하면 될까요?
충분히 안 먹어도 그때는 먹기 싫어요 이거거든요.
네, 그냥 싫을 수- 네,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 아기한테 우리 아기 취향대로 어, 조금 밥을 빨리 먹는 애기들도 있고 천천히 먹는 애기들도 있으니까 천천히 먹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조금 맞춰주면 돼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아기들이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많이 주기만 하십시오 이런 아기들도 있고, 그래서 뭐 백이십 줬더니 그것도 부족해서 더 먹겠다고 하는 아기들도 있고, 근데 이렇게 한번 먹을 때마다 힘들게 먹는 아기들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아기 취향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조금은 그거를 좀 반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우유병 잘 안 먹을 때에 얘가 잘 못 먹고 있는 건데 엄마가 또 많이 먹이려고 또 노력을 많이 할수록, 근데 그건 엄마의 노력이지 얘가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입에 닿는 거는 무조건 다 싫어라 해요. 그러면 그게 거부가 오면은 음식에 대한 거부가 와요.
네, 아, 이유식도,
나중에 이유식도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지금 몸무게는 잘 늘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먹는 것만큼으로, 어, 그냥 이 정도 이어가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유식을 빨리 하는 거야. 약간 턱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구강구조 문제가 있으면은 우유병 빠는 거는 여러 가지 근육을 통합적으로 써야 되니까 어려운데, 숟가락으로 삼킬 때는 입에 들어온 걸 삼키기만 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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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근육을 통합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삼키는 것만 하면 되기 때문에 숟가락으로 먹는 게 훨씬 쉬워요. 그래서 한 오 개월 때부터, 빠르면 한 사 개월 반부터 이유식 해도 돼요.
네, 아, 네,
얘는 어쨌거나 돌 될 때까지 어, 태어날 때 이 점 육, 어, 그러니까 한 구 점 육만 되면 돼요.
네,
잘 늘리면 십 킬로그램 되면 돼요.
네,
근데 그게 다 분유가 아니라 나중에 육 개월 넘어서부터는 이유식으로 성공해야 그렇게 몸무게가 가렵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아기를 살짝만 내려서 좋아요.
너무 품이 따뜻해서 자나? 그래가지고
아기가 체중이 작고, 어? 그러니까 체중이 작은 거가 우리 행복이한테 어, 특수한 상황이었어요.
네. 네.
태어날 때 체중 작게 태어난 거.
네.
그러니까 백 명의 아기 중에 몸무게가 잘 안 나가는 순서로 다섯 번째였어요.
네.
어? 그러면은 이렇게 체중이 작게 태어나고 또 빠는 힘이 약한 아기들은 아기한테 가장 최적화된 우유병, 그게 그린맘이에요.
네. 네.
입을 크게 안 벌려도 되고 빠는 힘을 많이 안 써도 되고 좀 꼭지가 좀 빨기 쉬운 거기 때문에 조금 공짜로 얻어먹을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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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먹여서 체중을 빨리 늘려서 빠는 파워를 늘려나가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시기에 잘 안 되면 얘네들이 계속 먹는 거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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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반, 먹는 거 반, 잠이랑 먹는 거랑 범벅이 되어가지고 그러니까 못 먹으니까 길게 안 자고 잠을 잘 못 잤으니까 또 자면서 또 졸아버리고 먹다가 졸아버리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또, 네. 다른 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오히려 산후도우미 분들이 그린맘만 쓰면 애가 빠는 거를 안 해버릇해서 못한다고 해가지고 막 바꾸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laughs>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오히려 반대였네.
그래서 애기들마다 다 맞춤식으로 가야 돼요.
음,
체중이 삼 점 오 킬로그램 태어났다.
음,
그러면은 그린맘 싫어라 해요, 애기들이.
음. 너무
조련 신생아실서부터 딱 붙어버려서 잘 못 빨아요.
음.
되게 화가 나요, 애기들이.
그냥 계속 아이한테 맞춰주는 수밖에.
네, 맞아요. 애한테 맞춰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엄마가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음, 네, 그냥 받아들여.
어, 어, 그게 되게 중요하고요.
예,
어, 왜냐면 엄마가 이렇게 먹이는 데에서 막 이것도 저것도 많이 애써 봤는데 잘 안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엄마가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아요.
네,
그러면은 아기와의 심리적인 관계 형성이 잘 안 돼요.
네, 네,
왜 이렇게 안 되지? 어, 다른 애기들은 다 잘 빨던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어쨌거나 우리 아기의 특수한 상황이 있는데 내가 잘 이해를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나도 애썼어.
네,
그런데 나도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중요해.
네,
내가 여러 방법을 안 해본 거 아니고 해봤는데 해봐도 뭐 이 정도 먹으면은 아, 우유병 빠는 거는 얘는 좀 더 힘들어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유식을 빨리 해야 되겠구나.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유식 빨리 가시면 돼요. 결론적으로 잘 못 먹고 할 때에 거부할 때에 계속 먹어라 먹어라 이렇게 하면은 아기들이 더 큰 문제는 수유 거부와요.
네, 네,
또 나중에는 뭐 폭식증이라든지 뭐, 어, 음식 거부증이라든지 이런 심리적인 문제로 올 수 있어요.
네, 소식장애.
우리 엄마에 대한 감정이 우리 엄마가 제일 좋은데 또 나한테 하기 싫은 걸 자꾸 하라고 하니까 우리 엄마가 미워 이런 감정도 생겨요. 중요한 건 나랑 우리 아기랑 심리관계 형성.
네,
그러려면 나도 스트레스 안 받아야 돼.
네,
그리고 우리 아기도 싫어한 건 하지 마라.
네.
누르면 안 먹겠다는 거죠.
음, 이제는 안 먹겠다는 신호예요.
어, 뭐, 네. 많이 먹었다.
어, 많이 먹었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먹이면서 트림 시키면서
한 시간 거의. 네. 네. 백십에서 좀 남긴 게.
한 이십, 백팔십 먹었어요.
네, 백팔십 먹었어요.
그러면은 제법 많이 먹었어요.
낮에 이렇게 먹은 거 처음이에요.
백팔십 먹었어요.
네. 하고 먹는 거를 분리를 시키고 싶은 것도 결국에는 그냥 빨리 먹는 수밖에 없겠네요.
음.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유병을 빨 때에 초반에 십 분, 십오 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네.
딱 처음에 아기가 먹으려고 의지를 딱 보일 때에 그때에 딱 꿀꺽 꿀꺽 꿀꺽. 그래서 오 분, 칠 분만 먹어도 먹여야 될 양의 반 정도는 먹여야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좀 천천히 먹이더라도.
어.
얘가 먹고 싶어도 먹는 데에 어려움이 있으니까 못 먹었던 거지.
네. 네, 힘이 들어서, 네. 주면은 먹기는 계속 먹더라고요.
어, 그래요, 그래요. 안 먹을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먹으려고 하는 방법들 여러 가지, 이건 도구니까 이런 아기들의 우유병이 우리 아기의 구강구조에 맞게 최적화된 거를 찾아주는 거가 엄마가 하는 역할이고, 지금도 이렇게 먹이고 한 시간 걸려도 먹이고 수유 간격을 띄어서 먹은 음식이 잘 소화돼서 배고프게 하는 거가, 배고픈 게 가장 좋은 반찬이야.
네. 네.
어, 그러니까 배고프게 하고 이러면서 수유 간격을 띄어가는 게 좋아요. 그런데 수유 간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못 먹이면 더 먹이긴 해야 돼요.
네.
아까 먹다가 사십 먹다가 잠들어 버렸어요.
네.
그러면은 사십 먹은 거가 소화되는 데는 한 시간도 안 걸려요.
네.
그러면 또 수유 간격 띄려고 안 먹이면 잠을 못 자요. 그러니까 먹은 거가 소화되는 시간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상담 받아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 저는 사실 아기 막 먹을 때마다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이제 제가 뭘 잘못하고 있나 해서 많이 도와주고 싶었는데 작은 행동 하나하나 다 걱정했던 게 좀 많이 풀렸고, 네, 그리고 좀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
네. <laughs> 마음이 편안. <laughs>
<laughs> 그냥 아기 특성이구나 인정을 하니까 좀.
많은 엄마들이 이렇게 첫 일 년 동안은 아기를 키울 때 조바심과 걱정과 또 한 번 안 먹는 거에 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중요한 건 우리 아기한테 맞춰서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시면 더, 좀 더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